의왕 백운호수공원이 개장식을 갖고 정식 오픈했습니다. 산책로와 갤러리, 야생화단지 등 다양한 휴식 공간을 갖추고 있는데요. 의왕시는 수도권 대표 수변공원으로 거듭나길 기대하고 있습니다. 권예솔 기자입니다.
바람을 맞으며 호수 주변 데크길을 걷는 사람들. 햇살을 피해 그늘에 앉아 가족들과 단란한 시간을 보냅니다. 의왕시 백운호수공원이 시민들에게 개방됐습니다. 백운밸리 훼손지 복구 사업으로 만들어진 백운밸리 공원. 드넓은 잔디광장을 중심으로 산책로와 갤러리, 야생화단지가 조성됐습니다. 갤러리와 야생화단지는 올해 구월 준공을 앞두고 있습니다.
는 야생화단지도 조만간에 만들 것이고 저 옆에 있는 산 위에 전망대도 만들고 무엇보다도 호수 안에 음악 분수를 설치해서 동탄 예, 그리고 광교의 호수공원 못지않게 수도권의 명품 호수공원으로 만들어 나갈 계획입니다.
훼손지 복구 사업은 도시개발로 개발 제한구역이 해제되면 개발 사업자가 해제 대상 면적 일부만큼 공원을 만드는 사업을 말합니다. 의왕시는 백운밸리, 장안지구, 고천지구 등 총 다섯 개 지역에 대한 훼손지 복구 사업을 백운호수로 모아 대규모 수변공원을 조성 중입니다. 의왕시는 이, 삼, 오 구역에 대한 공사가 모두 마무리되면 백운호수가 명실상부한 수도권 관광 명소로 자리매김할 것이라 기대하고 있습니다.
백운호수에 찾아오면은 맛있는 음식과 커피도 드시고 그리고 우리 산책로를 거닐면서 공원에서 휴식할 수 있는 좋은 공간이 생겨서 정말 기쁘게 생각합니다.
한편 칠 일 열린 공원 개장식엔 이천오백여 명의 시민들이 모여 공연을 즐기며 백운호수 공원 준공을 축하했습니다. Btv news 권예솔입니다.